최상이 되게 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6절 7절 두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1cm 아트라는 책에 이런 재미있는 글이 나옵니다. 엄마가 생각하는 약간의 소금과 내가 짐작하는 약간의 소금의 차이가 요리의 실패를 부른다. 또한 중매쟁이의 예쁜 편이야 와 당사자가 예상하는 예쁜 편이야의 차이가 결혼의 성사를 결정한다. 그리고 남자의 사랑해에 담긴 마음과 여자가 그 말에서 기대하는 마음의 크기 차이가 다툼을 일으킨다 라고 했습니다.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 잘 이해되셨을 것입니다. 모두가 자기 기준에서 말하고 자기 기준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일이 잘 되고 안 되고의 문제는 자기 기준에 달렸다는 것입니다. 네가 말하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기준과 맞으면 오케이이고 그렇지 아니하면 no라는 것입니다. 물론 내 생각 이상이면 그건 감동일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최상의 행동을 보시고 기적을 행하십니다. 그러기도 하고 또한 최상의 것을 주시고 그를 쓰시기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의 기준이었습니다. 하고 보면 우리 주님은 우리의 헌신과 사랑에 대해서는 최상을 좋아하시고 최상의 것을 기대하시는 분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번의 경우에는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에서였고 그 결과는 첫 번째 이적의 현장을 낳았습니다. 또 한 경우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였고 그 결과는 사도직의 복직이 이루어졌습니다. 각각 아주 중요한 결과를 낳았던 것입니다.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장입니다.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에 참석했을 때의 일입니다. 여러분 내용을 잘 알고 계시죠? 그러나 이 점을 쉽게 여기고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잔치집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챈 마리아는 조용히 예수님께 나아가 말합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지시했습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요한복음 2장 5절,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요한복음 2장 7절에서 예수님이 하인들에게 말씀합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요한복음 7장 뒷부분에 가서 보면 아귀까지 채우니, 아귀까지 채우니 하인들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무엇을 발견하셨습니까? 예수님은 그냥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셨는데 하인들은 아귀까지 채운 것입니다. 즉 적당히가 아닙니다. 겨우가 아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인들의 행동은 최상이었고 그 행동은 예수님께 감동을 드린 것입니다. 그 다음 현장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둠이 가시기 전 안개 자욱한 갈릴리 해변에 나타나십니다. 시리에 빠진 베드로, 도마, 나다나엘, 세베대의 아들들, 그리고 다른 제자 2명. 이들은 갈릴리 호수에 나아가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리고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고 했습니다.
그 이상 고기가 잡히면 그물이 찢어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태가 최상이었고 최상의 충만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제자들이 술렁입니다. 요한이 말합니다. 주님이시다. 주님이시다라고. 베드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아주 이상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의 행동이 너무나 이상합니다. 베드로가 옷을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그 옷을 두릅니다. 그리고 바다로 뛰어듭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이상한 행동을 보았습니까? 수영을 위한 것이었다면 옷을 입을 필요가 없었겠죠. 사람들은 옷을 입고 있다가도 물에 들어가려고 하면 옷을 벗지 않습니까? 그런데 베드로의 행동은 정반대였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주님을 그토록 뵙고 싶었던 것입니다. 또 다시 자기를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최상의 은혜를 베푸셔서 또다시 충만함의 복을 주시는 그 주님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가서 뵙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잠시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실 때 실패한 자를 실패한 상태로 부르시지 않으시고 충만 최상의 것으로 주시고 그리고 그들을 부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우리가 실패하고 망하고 했을 때만 하나님은 우리를 들어 쓰시는 줄로 생각합니다. 그렇게만 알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패하고 망하고 난 뒤면 온갖 대학 시험에 떨어지고 나면 신학교 가는 식으로 생각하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그것은 그릇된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실패한 자에게 최상의 것을 주셔서 성공케 하신 후에 그를 들어 쓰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의 삶에서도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만났고, 우리는 주님을 믿고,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에서 절대로 빠뜨리지 말아야 할 점은 최상의 섬김과 최상의 헌신임을 기억하고 최상의 삶을 살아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관심을 갖고 계시는 정도가 아니고 항상 최상임을 잊지 말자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나도 누구를 대하든지 간에 최상이 되어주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